육수의 여왕의 육수를 큰 포장, 작은 포장 두 종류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저의 육수를 구매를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국수 레스토랑 마트에 오셔가지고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매장이에요. 지금 온라인 판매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곧 온라인 판매 택배로 배송하는 날이 곧 올 겁니다. 저의 육수의 여왕의 육수를 많이 이용하셔가지고 맛있는 음식을 해서 맛있게 드시면 참 좋겠습니다. 저의 육수를 많이 사랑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사랑님들. 육수의 여왕입니다. 오늘 준비한 음식은 아주 기본이 되는 된장찌개를 한번 준비해 보았습니다. 해물을 넣으시면 해물 된장찌개, 소고기를 넣으시면 소고기 된장찌개, 돼지고기를 넣으시면 구수한 돼지고기 된장찌개가 됩니다. 재료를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저는 감자를 좋아하니까 감자를 넣습니다. 애호박, 양파, 두부, 마늘 조금, 청양고추, 파송송, 고춧가루 조금. 저는 된장찌개 끓일 때 된장찌개 소스를 넣어가지고 끓여볼까 합니다. 아주 간단하게 끓이려고요. 그 다음에 저희의 육수 조금 준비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물도 조금 준비해 주세요. 이렇게 해서 된장찌개를 한번 끓여 보겠습니다. 소스를 먼저 넣어주세요. 이 소스가 이, 삼 인분용이라고 하더라고요. 소스를 꼭 짜서 넣어주시고 저희 육수, 육수의 여왕의 육수를 좀 넣습니다. 적당히는 넣으시면 되는데 적당히가 어느 정도냐면 내가 끓이려고 하는 양만큼만 넣으시면 돼요. 물도 조금 많이 넣지 마시고 일단 조금만 넣으세요. 그 다음에 감자. 저는 썰어서 물에다가 담갔어요. 물에다 담그는 이유는 텁텁하지 말라고 녹말기를 조금 빼주는 거예요. 나는 좀 걸쭉한 된장찌개 좋아한다 그러면 물에 담그지 마시고 썰어서 넣으시면 되고요. 같이 휘 저어주세요. 감자 익는 속도가 조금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불을 켜셔서 어느 정도 익을 때까지 좀 끓여주시면 되거든요. 지금 감자가 보글보글 끓고 있어요. 끓고 있으니까 여기에다가 양파를 넣어주시면 돼요. 깍둑썰기 같이 사각으로 썰었어요. 그래야 조금 보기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양파 넣으시고요. 애호박 들어갑니다. 애호박도 똑같이 깍두기 모양으로 썰었어요. 비슷한 사이즈로 썰으면은 굉장히 보기에도 좋고 드시기에도 편하고 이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깍둑 썰기를 좀 좋아해요. 끓고 있는 여기에다가 마늘을 꼭 넣으셔야 돼요. 마늘을 안 넣으시면 약간 된장찌개에서 나오는 그 맛이 약간은 없더라고요. 마늘은 꼭 넣어주셔야 돼요. 조금이라도. 그래서 마늘은 반 스푼 넣게요. 반 스푼 넣으시고 청양고추, 저는 매운 거 좋아해서 좀 많이 넣었어요.
애기들 있는 집은 청양고추 빼고 하시면 됩니다. 이 다음에 바글바글 끄시면은 간을 보고 뚝배기에다가 옮겨 담아서 두부 넣고 끓이면 끝나요. 음. 저는 조금 짜요. 그래서 물을 좀 조금만 넣을게요. 제 입은 조금 짜서. 그래서 휘 저어주세요. 이렇게 한 다음에 뚝배기에 옮겨 담을게요. 이제 그러면은 다 끝났어요. 자, 이렇게 뚝배기에 옮겨 담았어요. 이거를 불 위에 올려야 되니까 좀 조심하셔서 이제 불 위에 올려서 불을 켜시고 바글바글 끓으면 두부 올리고 파송송 올리면 끝납니다. 이때 두부를 넣을게요. 여기에서 자칫 잘못하면은 넘쳐가지고 가스레인지 닦느라고 힘들어요. 두부 뭐 좋아하시면 많이 넣으시고 싫어하시면 조금 넣으시고, 여기에다가 색깔 내기 위해서 고춧가루 조금 넣을게요. 계속 바글바글 끓고 있어요. 이제 꺼야 돼요. 안 그러면 큰일 나요. 불 끄시고 파송송 올려주시면 다 끓였어요. 집에서도 이런 집게 하나 구입하셔서 사용하시면 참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된장찌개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된장찌개를 뚝딱 맛있게 끓여 보았습니다. 아주 기본이 되는 된장찌개니까요. 소고기나 돼지고기 넣으셔가지고 끓여서 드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저의 영상이 조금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시고요. 사랑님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